올해 경제는 미중 무역전쟁과 브렉시트 그리고 대통령 선거가 겹치면서 많은 변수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올해 경제 성장률은 둔화될 것으로 보이지만 전국의 경제 성장률보다는 성장폭이 클 것으로 보여 로컬 경제가 미국 경제보다는 전망이 밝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UCLA 경제연구소는 지난해 하반기에 점쳤던 경기 침체 우려가 최근 들어 상당 부분 해소됐다고 밝은 전망을 내놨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의 산타랠리, 블랙프라이데이부터 시작된 연말 쇼핑에서의 매출 호조 등은 고무적인 소식입니다.
지금 현재 스톡 마켓 같은 데를 보면 굉장히 지금 잘 나가고 있고 어, 지금 메인 스트리트 쪽에서는 우리가 직접 피부로 느끼는 거는 그렇게 포지티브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반적인 지표라든가 경제 지표가 나오는 것이라든가 경제 전망 나오는 건 사실은 밝게 나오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I, 어, 제 생각에도 그것이 맞았으면 하고 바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체감하는 체감 온도라고 그러죠. 체감 온도는 그렇게 어, 그, 그 아주 스트롱한다고 하다는 느낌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전국적으로 경기 침체가 올 삼 분기 내에 닥칠 확률을 십칠 퍼센트로 점쳤습니다. 지난해 가을 실업률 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천구백칠십육 년 이래 가장 낮은 실업률을 보였던 캘리포니아주는 올해에는 실업률 사 점 삼 퍼센트, 내년에는 실업률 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주민의 소득 상승률은 올해에는 이 점 일 퍼센트, 내년에는 일 점 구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새해 가주 경제 성장을 위협하는 가장 큰 요소는 비싼 거주 비용과 트럼프 행정부의 반이민 정책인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실리콘밸리의 하이텍 기업에서부터 중가주 밸리, 엘에이 식당과 호텔 등에 이르는 다양한 업계가 이민자들의 노동력에 큰 폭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새해 고용시장은 각 분야에 걸쳐 차이가 많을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건축업계와 전문직, 서비스, 정보 분야의 고용 창출은 지난해부터 성장률이 더뎌졌고 새해에도 고용 성장률 둔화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은행 입장에서 보면 사실 은행들은 컨스트럭션 론은 굉장히 많이 위축이 돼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저희도 컨스트럭션 론 지금 시작하면은 앞으로 이 년, 이 년 반 뒤에 이게 오픈이 돼갖고 이제 팔든지 어떻게 하든지 할 텐데 그당 그때의 경기를 저희가 참 점치기가 <laughs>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정말 그야말로 탄탄한 딜 아니면은 저희가 웬만하면서 손을 안 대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컨스트럭션 하는 거는 이미 known developer, 저희한테 그 트랙 레코드가 있는 디벨로퍼.
지난해 하반기 이후 가주의 주택 신축은 더딘 편으로 가주민 인구 증가를 따라잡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공무원이나 헬스케어, 행정, 제조업, 사학, 하이텍 부분에서는 고용 창출 호조가 예상됩니다. 한국티비 정현호입니다.